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참담한 <clears throat> 심정입니다. 네, 지금 벌써 새벽 거의 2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 이거 퇴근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힘든 길을 걸어왔죠. 많은 분들이 함께. 그래서 이 진짜 사진, 영상, 또 기사, 또 성명권, 이런 각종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네, 이제는 재갈을 물려가지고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애칭을 쓴다든지 별명을 쓴다든지 그거로 인해서 또 채널이 경고 위기를 맞게 됐습니다. 정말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를 정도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라는 것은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것도 우리는 비판도 할 수 없게 되고요. 네, 그래서 이 유튜브도 이 정도가 될 수 있을까 과연. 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일단은 오프라인에서 철저하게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많은 신문, 방송에 제보를 하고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대검찰청, 경찰청, 대법원에 계속해서 우리가 탄원서를 넣고 이러한 일을 해야 합니다. 유튜브는 지금 아무것도 못하게끔 그렇게 돼버린 거죠. 네, 그래서 별명도 문제가 된다. 네, 그래서 또 이 채널도 곧 정지가 될 듯 합니다. 참 가슴이 아프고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대한민국은 독재자가 출현해가지고 모든 걸 다 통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언론도 통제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SNS에서 성명권이다, 별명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모두가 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초상권, 네, 그리고 또 성명권, 거기에다가 별명권, 네, 뭐 여기까지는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반자유민주주의적인 부분에 대해서 계속 비판하면서 왔는데, 이 자유민주주의가 사라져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 참 마음이 아프고요. 북한에 살고 있는 심정입니다. 네, 북한의 김정은 통치하에 살고 있는 그런 참담한 심정을 느끼게 되고요. 정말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버텨나갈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에 마음이 아픕니다. 앞으로 많은 이 언론뿐만 아니라 SNS에 대한 탄압이 굉장히 심해지지 않겠는가. 그리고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자들, 이러한 자들은 유튜브를 장악하게 되고, 그리고 이 장악된 유튜브에 의해서 잘못된 정보가 어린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누구도 비판할 수 없고 언급할 수 없고 사진도 공개할 수 없고 공익을 위한 사실 직시가 불가능한 거죠. 성명도 말할 수가 없고 별명도 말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지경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멈춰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오프라인에서 또 다른, 네, 오프 유튜브죠. 네, 오프 유튜브에서 유튜브 외에서 계속 활동을 하고, 밴드에 이제 정인태 신지식인 밴드가 있어요. 그 밴드에도 들어와 주시고 계속해서 소식을 전해야죠. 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계속해서 국민신문고, 언론방송 이거를 끊임없이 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지금 뭐 고등법원의 이 판결을 위한 이 활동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인데요. 뭐 다양한 방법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는 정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말 참담한 <laughs> 심정입니다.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참 참담한 심정입니다. 이 독립군들은 이런 상황에서 뭐 진짜 각종 항쟁들을 했잖아요. 네, 우리는 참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정말 그동안 뭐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네, 비판을 하다가 그리고 그것도 막히고 음성을 가지고 또 근거를 가지고 비판을 하는 거, 이러한 것들도 음성권이 이제 전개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했고, 네, 사진 당연히 뭐 사회적으로 알려진 사람들은 그거는 당연히 허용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별명을 썼죠. 네, 근데 이제 별명도 걸린다. 그러니까 별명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여기 이 방송에서 아무런 언급을 안 했어요. 그쵸? 그냥 뭐 알아들으실 분들만 알아들으실 그러한 정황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런 것들도 걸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참담한 심정을 토로하는 이러한 부분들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유튜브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여기에는 황금 만능주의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요. 지금 유튜브 내에서 퍼져나가고 있는 유해한 그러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국민들이 이 부분을 제거해 나가야 되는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인터넷 공영 방송국이 없으면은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은 국민들이 유튜브에 들어오고 유튜브에서 활동을 하셨는데, 근데 이러한 악 효과가, 이러한 악영향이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철저하게 자유민주주의를 억압한다라는 이러한 현실들이 너무나 참담합니다. 요즘에 뭐 거의 제가 잠을 못 잤어요. 며칠 동안 네, 잠을 못 자는데 오늘도 또 잠을 못 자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